안녕하세요. 오늘의 술 안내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술은 총 삼 종이고요. 먼저 소개시켜드릴 술은 수정방입니다. 수정방은 디아지오 소속의 바이주인데 왜 바이주가 디아지오 소속으로 되어 있는지 궁금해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게 좀 히스토리가 좀 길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지금 설명드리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요. 나중에 기회 되면은 좀 더 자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수정방이 탄생된 지는, 브랜드가 탄생된 지는 오래되지 않았는데 이 술의 역사는 굉장히 좀 길어요. 그래서 이게 역사가 짧은 술이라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역사가 긴 술입니다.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술은 한 두 차례 설명드린 것 같아요. 맥킨레이 레거시 십입니다. 지금 화이트앤맥케이의 전신의 회사고요. 지금 화이트앤맥케이는 필리핀 그룹에 속해져 있습니다. 필리핀 회, 그 나라의 그룹에 속해져 있는 회사에 있고요. 대표적인 증류소가 다, 달모어도 있고요. 주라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제가 한 두 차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는 라비듀입니다. 라비듀고 이거는 그 윌리엄 그랜치 앤 선즈하고 진로가 구십사 년도에 합작해서 만든 술이고요. 그 윌리엄 그랜치 앤 선즈는 발베니, 글렌피딕 이런 그 증류소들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보틀은 총 세 보틀이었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